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밸롭 안단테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원래 저한테 맞는 신발을 사잖아요. 그러면 한 3켤레에서 5켤레를 한 번에 삽니다. 이유는 제가 이렇게 뭔가 스타일이 바뀌는 걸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번 정해지면 그냥 그대로 보통 사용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옷, 겨울옷 각각 바지, 윗도리 5벌씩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제가 원래 한 다섯 켤레 사놨던 신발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 안단테가 저에게 맞으면 이걸 이제 추가로 더 구매할 생각으로 샘플 신어보고 괜찮으면 저는 무조건 4켤레 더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밸롭 안단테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반가워요? 네. 자, 안단테 박스를 열면 고급진 재질의 보호 천 같은 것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막 종이 같은 거 이렇게 구겨서 들어가 있는데 이건 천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보이게 해놨네요. 그리고 신발은 블랙에 아래는 루버 화이트, 그리고 뒤에 포인트가 있어요. 뒤에 포인트, 옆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포인트 있고, 여기도 포인트 있고, 여기도 포인트 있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포즈로 리뷰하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그래서 신발 안쪽 부분 뽑아주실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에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약간의 쿠션감이 느껴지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도 포인트로 이렇게 여기만 보이시죠?
감사합니다.
여기만 이렇게 덧대져 있습니다. 이쁘네요. 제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 발볼이 넓기 때문에 맞는 신발이 있어야 제가 또 잘 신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같은 신발을 계속 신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계절 신는 신발이어야 돼요. 근데 요게 설명에 사계절 신을 수 있는 운동화라고 되어 있어서 일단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오염에 강한 이쪽 합성 피혁을 사용하기 때문에 오염이 되면 그냥 싹 닦아내면 되고요. 운동복만 아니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바닥도 미끄러지지 말라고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Non-slip rubber가 장착되어 있어요. 어때요? 좋아요. 네. 지금 신어보고 계신데 어떠세요? 좋아요? 어떤 점이 좋은가요? 가벼운가요?
네.
신발이 미끄러지나요?
아니야.
어느 부분 때문에 안 미끄러져요?
이거.
진짜요? 한번 해보세요. 미끄러지나 안 미끄러지나.
나?
네.
이거?
네, 해보세요. 안 미끄러져요? 대단하네요. 이제 아빠가 신으면 안 될까요?
네.
아빠 한 번만 신어볼게요. 이거 누구 신발이죠?
네, 아빠 주세요 이제. 자, 이거 되게 베이직한 스타일인데 여기 보시면 포인트 하나가 저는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되게 마음에 들어요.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편하네요. 이게 발볼이 딱 맞는데 딱 맞으면 사실은 이 부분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딱딱해서 아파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되게 부드러운 신발이고 좀 신다 보면 약간 금방 길들 것 같은 그런 신발입니다. 오, 좋아. 자, 제가 지금 착용해 봤는데요. 와, 느낌이 일단 첫 번째로 가볍고요. 두 번째로 발볼이 하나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어디 하나 제 발을 누르는 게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눌림이 있으면 여기 시간이 지나면 아프잖아요. 그런 거 없고요. 오, 좋다. 네 켤레 더 주문할 것 같습니다. 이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신고 다니겠습니다. 짠, 짠, 짜잔. 좋다. 자, 이제 내일 출근 때 신기 위해서 꺼내 놓고요. 이제 이건 안녕. 고마웠었어. 잘 가. 내일부터 벨롭이야. 밸롭 안단테. 신발을 신고 출근을 했죠. 완전 마음에 드네요. 제가 지금 점심시간에 한창 걷고 있는데 신발이 진짜 편합니다. 네, 오늘 유난히 걷는 일이 많았는데요. 굉장히 편하고 가벼워서 네, 오늘 하루 즐겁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첫날에는 보통 이제 새끼발가락 이런 쪽이 아프거든요. 저는 발볼이 넓어서. 근데 이것은 그런 게 없습니다. 계속 편하게 잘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밸롭 안단테.